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이 정화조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다림 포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왕이 등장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너의 귀귀한 적 대군주를 더 생성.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전사들이 검을 밝혔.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우리의 적은 테란이다. 대담.
대장방어 에너지가 부족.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군대를 준비해라. 적이 달려들지 못하게 막아야 한다.
에너지가 모자란다.
기다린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에너지가 모자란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에너지가 부족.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답이 필요해.
동맹이 전투에 돌입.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뭐지? 나는 군단이. 여왕이 듣고 있노라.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이 진화탑은 한때 유용한 방어 설비였습니다. 이젠 제 작업을 방해하기만 하는군요. 제거해 주십시오.
싸움이 시작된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하고 싶은 말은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에너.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뭐지? 빨리.
너의 혐오스러운 무리에 대군주가 더 필요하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자원이 고마울 시간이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진화 완료.
여기까지 왔군.
에너지가 부족하다.
대담하게
가증스러운 널 저그가 진화를 마쳐
말해봐.
대군주가 더 있어야 한다.
나는 군단이다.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진화 완료.
전진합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이게 나중은 없어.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기까지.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여왕, 말해봐라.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들이 우리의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에너지가 모자란다.
적이 기절했다. 지금 쳐라!
에너지가 부족하다. 동맹 변이 완료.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모 에너지가 부족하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
에너지가 모자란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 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움직이를 준비해.
난 계속 찾아.
새 유닛을 배치해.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부족하다.
여왕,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대군주가 더 있어야 하니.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뭐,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뭘, 빨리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대담하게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에너지.
적을 흡수하고 기짝이군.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우리가 안전을 보장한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난 계속
이동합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에너지가 모자란다.
진정한 적이 말.
가증스러운 너희 저그가 진화를 마쳤다. 베스핀 가스 변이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하다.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여왕이 듣고 있노라.
군집에 다시 태어났다.
너의 위대한 저그가 새로운 무언가로 변이.
이제 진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그대의 무리 변이 완료. 에너지 진화 완료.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우리에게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빨리 말해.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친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말해. 여기까지 왔군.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친다.
자원을 고갈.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답이 뭐지? 빨리 말해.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베스핀 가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대담하게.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에너지를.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마, 말해봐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어서 말해. 답이 필요해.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난 뭐지?
에너지가 모자라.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 데이터 핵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베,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그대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싶은 말이라도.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뭐지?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적과 마주쳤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대담하게.
다수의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부지런도 하군요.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뭐지? 난 군단이다.
이제 구속의 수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는 저 군단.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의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